이거지, 이거지. 음향관에 온 만큼 생생한 콘서트도 여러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와, 콘서트가 열리는 맞은편 부스인데요. 한번 이곳 찾아가 볼게요. 자, 여기는 대경 바스콤이라는 곳인데요. 어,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대경바스콤 기술이사 고석윤입니다. 저희 대경바스콤은 이번 KOBA 이천십칠 년도 행사를 맞이해서 전 세계적으로 유일하게 쓰리디 가상 스튜디오와 디지털 오디오 믹서가 통합된 제품을 출시를 했습니다. 저 안쪽에 보시면은
한번 만나볼까요?
이 제품은 기존 전문 방송용, 어, 방송 장비를 일반 실용화하기 위해서 학교에서 일반 판서 시스템과 가상 스튜디오를 통합한 그런 시스템입니다.
어, 네.
그래서 제가 직접 한번 판서를 한번 해볼까요?
네. 아, 왠지 이 그림 뭐 이비에스나 교육방송 같은 데서 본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기존 방송 장비의 특징이자 장점 중에 하나는, 단점은 일단 방송 장비가 너무 고가이기 때문에, 너무 기술적으로 어렵기 때문에 일반 교육 현장이나 상용적인 커머셜 사이트에서 사용하기가 어려웠었습니다.
네. 네.
근데 이 제품은 일반 학교나 그 다음에 학원 이런 데서도 자유스럽게 저렴한 가격에 좋은 그런 실용성 있는 그런 가격으로 쓸 수가 있다는 게 특징 중에 하나입니다.
네.
또 한 가지 또 다른 쪽 볼까요?
네, 가볼까요?
예.
우와. 이거 뭐예요?
아, 이 제품은, 에, 금년 삼월부터 국회에서 통과한 법으로 특-, 통과한 그런, 에, 입법 제도가 있는데, 일반 시국립 공원에는 의무적으로 안전시설로 비상벨을 설치하게 돼 있습니다.
네.
왜냐하면 이제 환자가 갑자기 발생했다든지 불의의 사고가 발생을 했을 때 긴급 호출을 해야 되는데요.
네. 네. 맞아요.
어려웠습니다.
네.
그럴 경우에 이렇게 비상벨을 누르게 되면은
우와. 우와. 네.
상대 소리를 듣고 또 거기서 목소리를 촬영하는 소리를 들을 수가 있습니다. 거기도 한번 말씀을 해보시죠.
여기서 말을 해요?
예, 예.
들리나요?
그리고, 예, 예. 들리고 있습니다.
어머, 여기서 말을 하는 게 들려요?
예, 예, 예.
우와.
이게 전국 어디든지 설치하게 되면은 서울에 있는 본사에서 부산에 있는 말도 개인사에도 전국 어디든지 공공공원에 설치되어 있는 소리를 들을 수가 있습니다.
네. 네. 네.
국내에서 저희 처음으로 소개한 재난안전관리 시스템입니다.
네. 자.
그리고 이제 비상 상황이 끝나게 되면은 확인을 누르게 되면은 일반 모드로 돌아가서 이렇게 방송이 끝나게 되는 거죠. 또 한 가지 어드밴티지 중에 하나는 이 제품은
어. 어, 뭐가, 휴대폰이 나왔네요.
이런 예, 비상 상황 시에도 이제 에, 상황실 관리자가 갑자기 볼 일이 있어서 나갈 수도 있잖아요.
네. 네. 어, 그렇죠.
그럴 경우에도 이렇게 앱을 저희가 제공을 하게 됩니다.
오.
그래서 앱을 인증을 간단하게 받은 다음에
네.
해당되는 지역을 선택을 하고 마이크를 온하게 되면은 전국 어디든지 비상상황 방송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지금 한번 해볼까요?
오. 네, 한번 해보실까요?
Hello?
어디서 나오는 거죠?
잠깐만요. 예, 지금 저쪽에 나오고 있습니다.
저쪽, 네.
Please evacuate dangerous zone. 지금 대피하십시오. 지금 위급한 상황입니다. 대피하십시오.
오. 아니, 저곳에서 말을 하는데 여기서 들려요.
예, 예.
오.
그래서 비상 상황이라는 것은 비상 해일이나 지진, 그 다음에 침수, 갑작스러운 어떤 재난 상황에 대해서 사람이 인지가 늦거든요, 보통.
네네. 네네네네네네.
예.
<laughs>
인지가 늦기 때문에 그걸 기계적으로 computerize해서 좀 더 빠르게 비상 상황을 탈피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재난안전관리 시스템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오. 굉장히 응급 환자나 혹은 요즘에 굉장히 지난해 지진도 많이 일어났었는데요.
예. 네.
어, 지진 피해 때문에 많은 분들이 힘들어하셨는데 요거 간단하게 설치하면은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예, 아주 유용합니다.
또 마지막으로 둘러볼 게 한, 뭐 더 있을까요?
아, 그리고 이제 저희가 또 특이한 제품을 하나 출시한 게 있는데 음향 쪽으로 잠깐 가보실까요?
네. 네, 음향관이죠, 여기가. 와! 이거 이거.
어우, 야. 어머, 귀가 떨어질 것 같아요. 어머, 어머, 어머. 이거 뭐예요? 아, 돌려보세요. 어머.
이 제품은 저희 대경바스컴에서 독점 판매하고 있는 랭커스 하인즈의 벡터라이즈 음향 시스템입니다.
네. 오.
청취자의 듣는 위치나 각도, 어, 거리에 따라서 음향이 서로 원근감 있게 vectorize 된 음향이 들리는 형태의 첨단 스피커 시스템입니다.
네. 네. 오.
국내에서는 처음으로 선보이는 그런 제품이 되겠습니다.
아, 굉장히 독특한데요. 아니, 인테리어로 사용을 했다가 나는 길게 쓰고 싶을 땐 돌려주면 되고 다시 누워서 사용하고 싶을 때는 다시 돌려주면 될 것 같은데 이거 주로 어디서 사용하면 좋을까요?
네. 네. 아, 일반적으로 이제 공원이라든지 시립공원 그런 쪽에 이제 visualize가 필요하고 또 음향 효과도 필요한 그런 공간이 있겠죠.
네. 네.
그런데 이제 시계라든지 여러 가지 어떤 시각적인 효과와 청각적인 요소를 합성해서 표현하는 데가 아주 유익하게 쓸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음향기기까지 잘 만나봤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